안녕하세요. 포근한 병원 치료실장 황신필입니다. 오늘은 뇌졸중으로 인한 마비로 재활을 처음 시작하실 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보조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전 저희 초기 영상을 찾아보시면 어깨 보조기, 발 보조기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착용 방법까지 알려드렸었는데요. 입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보조기를 꼭 구매해서 착용을 해야 하는지 고민을 하시고 저희가 꼭 착용하셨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드려도 왜 착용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바스 sling이라고 하는 또는 hemi shoulder sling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의 어깨에 착용하는 보조기는 발병 초기에 어깨 아탈구, 즉 팔이 아래로 처지는 증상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아탈구에 대해 더 설명을 드리면, 아탈구는 상지의 정상적인 근육활동의 소실로 인해서 발생하고 이로 인해 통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견관절 구축, 운동범위 제한 등을 가져오며 방치할 경우 근육, 인대, 관절낭, 신경, 혈관 등 이 차적인 비가역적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서 이에 대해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가 편마비 환자의 재활 과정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편마비 환자에서 견관절 아탈구 발생 빈도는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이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보고되고 있으며, 발병 직후부터 생기는 경우가 칠십오 퍼센트이고 이후 일 년 동안 서서히 발견되는 경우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아탈구는 견갑골의 견갑골와 견갑골의 견갑골와는 이런 식으로 평평한 관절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고관절처럼 이렇게 생긴 관절에 비해서 상당히 불안정한 관절이며, 정상의 경우에는 극상근이나 삼각근, 관절막 등의 긴장으로 고정을 유지하여 아탈구가 방지되지만, 편마비 환자분들의 경우 이러한 기능이 상실되어서 상완골두가 아래로 이동하여 이런 식으로 아탈구가 발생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로는 마비측 견갑골의 하방회전으로 견갑골와가 보다 하방으로 향하게 돼 있어서 약간 비스듬해 있던 관절면이 이렇게 수직으로 절벽에 가까워져서 고정력이 저하되어서 아탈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 착용 또는 운동으로 해서 상완골두가 견갑골 관절 와 속에 잘 유지되도록 함으로써 마비된 팔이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당겨져서 올 수 있는 견관절 아탈구 또는 이로 인해 견관절 부위에 여러 가지 나타날 수 있는 통증 및 합병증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추가하여 일반 정형외과에서 쓰이는 이렇게 고정하는 보조기를 사용해도 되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팔이 안쪽으로 돌려지고 구부러져서 고정하는 보조기는 굴곡 구축과 아탈구를 촉진시키는 자세로 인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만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 고정을 위한 목적으로 일정 기간 사용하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착용하시는 방법은 앞선 영상에서 상세히 설명드렸으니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어깨 보조기를 왜 착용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글 또는 영상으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